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7월 21일 아침에 미국장이 크게 상승해서 갭상승하는 날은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. 미국장에 속지 마시고 이렇게 갭 떴을 때도 세력들은 개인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장전 매매를 이용해서 갭을 팍 띄웁니다. 그래서 물량 떠넘기고 빠지는 식으로 매번 반복하기 때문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오늘은 수급이 외국인이 빠지고 금투가 들어와 주네요. 자, 일봉 보시면 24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7월 21일 아침에 미국장이 크게 상승해서 갭상승하는 날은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. 미국장에 속지 마시고 이렇게 갭 떴을 때도 세력들은 개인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장전 매매를 이용해서 갭을 팍 띄웁니다. 그래서 물량 떠넘기고 빠지는 식으로 매번 반복하기 때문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오늘은 수급이 외국인이 빠지고 금투가 들어와 주네요. 자, 일봉 보시면 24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. 오늘 에코프로 매매를 했었는데요. 상승 분위기 타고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갭이 크게 뜨지 않아서 좋은 시세를 줄 것 같아서 들어갔고요. 두 번째 들어가는 건 뇌동매매여서 손실로 최저점에 팔았습니다. 자, 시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